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중삼을 위한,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을 위한 여름방학 대비 국어 공부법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곧 여름방학이죠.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까지 잘 치루오셨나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자, 이제 이 학기가 남았죠. 사실 솔직하게 이 학기가 남았기는 했는데 이 학기 공부가 필요 없다, 소용이 없다, 절대 그런 뜻은 아니지만, 만약 자신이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할 만큼의 성적을 이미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받았다면 눈앞에 있는 당장의 뭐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 그 점수보다는 실질적으로 본인의 실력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 것인지 그 실력 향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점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자, 그럼 이제 중학교 마지막 여름방학, 총 세 번의 여름방학을 맞는데 이제 마지막이네요. 자, 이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잘 보내야 되겠죠? 자, 그 얘기까지 길게 할 수는 없고, 국어 공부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여기서 딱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일 듣게 되는 책 읽기입니다. 두 번째, 개념학습입니다. 자, 첫 번째 책부터 한번 가볼까요? 왜 책 읽어야 할까요? 정말 많이 들었고 읽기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말 많이 들었는데 또 똑같은 얘기를 사실은 할 겁니다. 왜냐하면 국어 과목은 읽기 시작해서 읽기로 끝난다라고 하셔도 생각해도 됩니다. 자, 어, 동그라미 정말 잘 그리죠? 이게 국어 공부인데, 아우 진짜 요렇게입니다. <laughs> 무슨 말이냐? 저기 여기 남아있는 이 부분이 다 읽기 능력입니다. 국어에서 말을 하는 읽기 능력. 그러면 선생님, 읽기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뭐 인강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정말 많은데 그게 전부 다 읽기 능력 향상을 위해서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정말 공부 잘하는, 예를 들어서 의대에 진학한 학생, 읽기 능력이 떨어졌는데 의대에 진학을 했을까요? 글을 읽어야 풀 수 있는 건데. 그리고 의대에 진학을 해서도 마찬가지겠죠. 의대 공부가, 의사가 되기 위한 공부가 전부 다 뭐일 것 같습니까? 읽기입니다, 사실은. 물론 그게 이제 영어로 되어 있고 수학적인 것들도 들어가고 과학적인 것들도 들어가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결국에는 읽어야 되는 거잖아요.
차트를 읽어야 되기도 하고, 혹시 슬의생 보시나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보시면 간호사분들이랑 의사분들이 계속 모니터 보죠. 그리고 차트 보죠. 다 읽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과목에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읽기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꼭 책, 독서를 해야만 하느냐? 물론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인강에서 여러 가지 읽기 방법을 가르쳐주고, 또 당연히 중고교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교 교과 과정에서 국어 교과서를 통해서도 읽기 능력 향상 연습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시험이라고 하는 그 굴레 때문에 주도적으로 스스로 재미있게, 물론 엄청난 재미를 마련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도적으로 읽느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책을 소설이 되든 비문학 파트가 되든 뭐가 되든 글을 스스로 책을 골라서 스스로 읽어볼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읽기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해리포터이죠. 해리포터. 그리고 밑에 보면 저희 아들이 있습니다. 자, 저희 아들이, 저도 이제 사실은 국어 선생님이기도 하고 교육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사실은 우리 아들에게 가장 습관적으로 재미있게, 강압이 아닌 즐겁게 책 읽기 습관을 들게 하려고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다 놀아주는 것밖에 없거든요. 재미있게. 그만큼 중요하니까 저도 저 아들에게 그렇게 하겠죠. 다행스럽게도 아직까지는 이제 일 학년인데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앉아서 그냥 자기가 책을 읽습니다. 심지어 소설책도 읽고, 그래서 이번에 해리포터를 읽기 시작했죠. 밑에 보시면 필독서가 있습니다. 물론 필독서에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정말 좋은 책이겠죠. 그러나 이 필독서를 부모님이, 선생님이 읽어라 라고 해서 읽어버리면, 아, 무슨 말이냐? 혹시 서점에 가본 적 있나요? 엄마 아빠 카드 들고 <laughs> 돈 받고 서점에 스스로 가본 적 있나요? 이런 필독서들은 주도적으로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점에 가서 직접 골라보세요. 저도 제 아들이랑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중고 서점에 가는 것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가면 이제 워낙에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갔기 때문에 저희 아들은 가면 그냥 그 좀 유아 쪽이라서 조금 그 자유롭게 다녀도 되는 곳입니다. 일반 서점은 아닙니다. 안쪽입니다. 혹시나 어, 개념 없다 이럴까 봐요. 자, 안쪽에 유아 쪽 가게 되면 자기가 막 이 책도 꺼내서 보고 저 책도 꺼내서 보고 그러다가 자기 표현대로, 저희 아들 표현대로 느낌이 온답니다.
아, 이 책이라고 느낌이 온답니다. 그런 책을 골라서 조금 읽어보거든요. 좀 읽어보다가 끝까지 다 읽어버리는 경우들도 있고, 조금 읽어보다가 아, 아, 이거 아빠 재밌어 라고 하면 두 권이든 세 권이든 네 권이든 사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막상 사서 들고 갔는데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시 팔면 되는 거고, 아니면 어디에 기부하면 되는 거고, 재미없는 책을 끝까지 읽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 혹시 영화 보시다가 영화가 재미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물론 영화관에서는 띠발띠발 욕하면서 끝까지 보죠, 보통. 근데 집에서 영화 보실 때, 편하게 영화 보실 때 영화가 너무 재미가 없고 집중이 안 되면 딴짓을 하거나 중간에 이제 그만 보잖아요. 꼭 책을 끝까지 봐야 한다라는 생각에서 저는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보다가 중간에 조금 흥미가 떨어지고 재미가 없으면 그만 보세요. <laughs> 그만 보면 되죠. 그런데 딱 한 권은 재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읽다가 보면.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조금 저만, 저가 쓰는 방법인데 그 작가 책을 또 사보는 겁니다. 조금 어렵기는 한데 그 작가분이 자기랑 좀 코드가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의 책을 사서 또 읽어나가 보는. 그러면 이제 점차 독서량이 늘어가고 습관이 드는 거죠. 만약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번 여름방학 때 총 세 권을 읽게 된다면 대박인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개념학습입니다. 혹시 개념은 알죠? 지금 서정갈래와 서사갈래가 있는데 여기서 사실은 필수적인 개념이 등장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시나요? 아, 이걸 모르는 학생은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조금 난이도 높여볼게요. 아시나요? 더 높여볼까요? 객관, 아, 쓰기 귀찮습니다. 객관적 상관물 혹시 아시나요? 서사갈래로 가볼까요? 쉬운 거, 시점 네 가지 말씀해 보실래요? 갈등의 유형 크게 두 가지 먼저 말씀해 보실래요? 이건 네 가지, 두 가지 말씀이 되나요? 말을 할 수 있나요? 자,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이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개념들은 사실은 중학교 과정에서 다 나오는 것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새로운 개념은 거의 없습니다. 자, 수학을 예를 들어 볼게요. 수학은 매 학기마다 계속 매 단원마다 새로운 것들이 등장을 하고 익히고, 그리고 앞에서 배웠던 것들이 같이 섞여서 이러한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국어에서 암기를 해야 되는 파트, 이 개념학습은 물론 언어, 문법 파트 있지만 이번에는 문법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문학 공부를 위한 개념학습에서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 계속 반복됩니다. 근데 이번 여름이나 혹은 이번 겨울방학 때에 이 개념 학습을 정확하게 한번 뭐 해두신다면, 학습해 두신다라면 정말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서정갈래에서는 표현상의 특징, 서술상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이게 저희가 이번에 무료로 제공하는 여름방학 대비 무료 학습 자료인데, 이렇죠. 혹시 네 가지 다 아시나요? 시적 허용, 공간학적 표현 아시나요? 그리고 저희가 제공하는 자료에 보면 실제 기출문제, 이건 실제 기출문제를 편집한 겁니다. 기출문제 이렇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보세요. 이 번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출제가 되니까 미리 학습을 해 두신다라고 하고, 그리고 저희 무료로 자료를 통해 가지고 한번 쭉 학습을 하신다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표현상의 특징이 서정갈래에서의 개념, 서술상의 특징이 서사갈래에서의 개념. 하, 정말 도움이 됩니다. 제가 왜 한숨을 쉬었냐면 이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그리고 긴 시간이 걸리지 않거든요. 근데 아직도 제가 학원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저한테 와서 설의법이 뭐예요? 뭐가 뭐예요? 물론 궁금한 거니까 당연히 물어봐야 되고 저도 가르쳐 줘야 되는 거기는 하지만 조금은 안타깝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 유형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간단하게 한 겁니다. 서정갈래는 서사갈래와 묶어서 문학이라고 할 수 있고, 물론 문학에는 교술갈래도 있고 극갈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서정갈래에는 이러한 거, 이러한 거, 이러한 거. 자, 보시면 표현상의 특징, 서술상의 특징, 내용 전개 방법이 개념이고, 밑에 있는 시어시구의 의미, 내용일치, 내용일치가 앞에서 말을 했었던 읽기입니다. 그러니까 읽기와 개념학습을 해두시면 국어 실력 향상이 진짜 된다라는 거죠. 정리가 되십니까요? 자, 그래서 밑에 자료들은 저희가 무료로 이번에 제공을 한다라고 했죠. 어. 그래서 지금까지 딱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무료 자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과정을 이번 여름방학 동안 한 달이 될지 한 달보다 조금 더 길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학생 여러분들에게 정말 알차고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